이렇게 알지. 가장 최근에 기술적인 어, 촉진, 촉진. 야, 여러분 여기서 이거 이따 문법 때 다시 설명하긴 할 건데 얘가 동사 아니죠? 얘가 동사입니다. 어. 이거는 동사 아니라 뭐라고? 피피. 여행 산업에 의해서 받아들여진 기술적인 촉진은 대표 된다. 그렇지. 모바일 <laughs> 어플리케이션에 의해서. 이렇게 실제로 고객, 아, 여행객에게 모바일 접근을 부여하는 거죠. 어디다가? 서비스에다가. 근데 어떤 서비스가 있냐면 호텔 예약, 항공사 티켓팅, 그리고 뭐야? 추천인데 뭐에 대한? 지역 여행지에 대한 추천은 만들어요. 강한 흥미를 만들고 상당한 이익을 만든다. 일단 해석이 다 돼야 되고 여기서 여러분 결국에 핵심은 뭐냐면은 요 맨 위에 문장이죠. 일 번 문장이 핵심이야. 뭐, 정보기술의 발전이 비즈니스 모델을 바꿨다. 누구의? 여행과 환대산업. 이게 주제야. 이거 읽고 주제 고르면 돼. 이거랑 관련된 거 읽고 주제. 이것까지 됐으면 이제 뭐 하면 된다? 어법 정리하면 끝나요. 어법 정리하고 이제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내가 그 내가 문제를 낸다고 생각해 볼게. 내가 학교쌤이고, 자, 문제를 내. 자, 이렇게 뭐 낼 수가 있어요. 일 번 돼 있어. 뭐 봐야 돼?
김치.
어, 그렇지. 주어 봐요. 주어 어디 있죠?
The
그렇죠. 이거죠? 단수죠? 단수니까 has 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만약에 밑줄을 쳤다. 왜 쳤을까? 아, 그럼 이게, 이게 나와야지. 그걸 잘한다. 그럼 누구랑 병렬이야? 그렇죠. 얘랑 병렬이죠? S 빼면 안 돼. 어, 챙기시고. 자, 세 번째. 또 였다가 칠 수 있어요. 여기다 왜 칠까? 주어가 뭐야, 이거?
Create.
어, 동명사 주어예요. 동명사. 여러분 앞에 한 거랑 연결되는 and 뒤에 이거 병렬해야 되는 거고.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 하시고, 오케이. 내려온 다음에 이거 로열티 조심해라. 이거 또 틀려오는 애도 있을 거야. 로열티 조심해. 자, 그 다음에 이거 피피라 그랬어. 어, 여기다가는 시험 문제 어떻게 낼까? 어, 아이엔지로 내겠죠? 어, 요거 조심. 저번에 이거 많이 틀려왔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지문을 좀 바꿀 수도 있어. 학교쌤이. 여기 원래 주격관계대명사랑 어, 어, 비동사 빠져 있는 거거든요. 아이씨, 예쁘게 써줘야 되는데. 주격관계대명사랑 비동사 빠져 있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 있어도 틀린 게 아니야. 그래서 얘의 동사가 이겁니다. 주어가 boost고요. 단수니까 단수로 가고 수동태니까 비동사 피피로 챙겨주세요. 이렇게 챙기세요.
There is 그러면
어, 어디요?
There is 그러면
아, 미안. 아이고, 잘 좀 잘 써줄게. 이거는 아니야. 준수야, 이건 쌤이 잘못한 거야. 미안하다. <laughs> 자, 이겁니다. 이거. 자, 이거 여러분 지금 계속 나오는데 여기도 지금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문장이 길지만 여기서 동사 찾을 수 있겠어? 동사 뭐야 이거? 동사. 이 오 번 문장에서 동사 뭐야? 이게 동사죠, 그죠? 이게 동사죠? 자, 그러면 지금 주어가 empowering이죠. 단수니까 뭐 붙어 있어? S 붙어 있어요. 요거까지 챙기시면 어법까지 다 챙긴 거야, 일단. 그지? 핵심은 결국에는 요거였어요. 기술 발전이 이거를 바꿔버렸다. 어, 계속 이 내용이야, 이 내용. 이 내용. 어, 같은 내용. 다음 거 갈게요. 삼십칠 번 가면 되죠? 똑같이 할 거야. 근데 두 번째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빠르게 안 하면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 수가 줄어들어. 빨리 해서 최대한 많이 하고 가요. 자, 갑니다. 이것도 모르는 단어부터 빨리 간다. 자, 요거에다 이거 뭐죠?
인지 아닌지.
어, 인지 아닌지. 이렇게. 이거. 밤 올빼미인데 진짜 올빼미 말하는 거 아니지? 밤늦게 자는 사람 말하는 거지. 밤늦 야행성 인간. 이것도 꼭, 이거 농담 같지만 꼭 시험 때 밤 올빼미 이거 골라오는 애도 있다니까. 이건 뭐야?
일찍 일어나는 게
일찍 일어난 사람, 새가 아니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어디 갔어? 자, 뭐예요? 어, 정리하다. 뭐야? 나누다. 이건 어떻게 해? 어, 오케이, 좋죠. 초점을 두다. 이거 뭐야? 어, 다루다. 다루다. 뭐야? 어, 뭐야? 집중력, 집중력. 자, 자. 그럼 이거 수요란 뜻도 있지만 이건 동사니까 이거 뭐예요? 요구하다. 집중력을 요구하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얼굴 아니에요. 직면. 이거 해석할 때 이렇게 묶어야 돼. 그렇지. 너만 주면은 가오. 아, 희건이 내년쯤에는 전교 일 등 하고 있을 것 같아. 아, 희건이 내년쯤에 전교 일 등 할 수 있어, 진짜로. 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뭐예요? 명심하다. 명심하다. 이거 뭐였어? 반대로도. 오케이. 뭐였어?
연어,
어, 뭐라고?
기민, 기민, 정신이 기민.
<laughs> 기민한, 그렇지. 정신이 기민한, 그렇지. 자, 이거는
영감.
영감, 그렇죠. 영감, 영감님. 진짜 영감님 아니고 분위기, 분위기 영감. 뭐야? 깨어나다. 뭐야? 어, 배회하다, 돌아다니다. 이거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이 아니라니까? 다시 말해, 다시 말한다는 건 왜 말한다고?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그죠? 이거 다시 말해서 같은 얘기 하는 거야. 같은 얘기. 뭐야?
아, 나 이거 하면 옛날 생각이 또 갑자기 나네. 옛날에 여러분 고일이구나. 고일 봄이었어요. 맨날 학원 오면은 그때 당시 여러분 유행어가 있었거든요. 아니, 좀 오래돼가지고 그때 당시 유행어가 뭐였냐면 멘붕이었어요.
아,
그거 들어봤어? 어, 멘붕이 되게 유행어였어 그때. 맨날 얘가 오면은 학원 와서 멘붕 멘붕 거려. 뭐만 하면. 야, 단어 외워. 아, 멘붕. 야, 이거 어법이야. 멘붕. 뭐 시험 봤어? 멘, 다 멘붕이래. 그러다가 이게 나왔어. 야, 이거 뭐야? 몰라. 멘탈. 붕괴의 멘탈이 이거잖아. 아유, 씨. 그래서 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무슨 엄청난 큰 깨달음을 얻은 것 마냥 감동의 눈물을 흘리더라고. 이거 뭐야? <laughs> 기계. 기계류. 그리고 여러분, 이- 이건 뭐죠? 느슨한. 이거, 이런 걸로, 자, 이거 반, 반의어 잘 나온. 느슨한 반대말 뭐야? 타이트. 어, 타이트죠. 반대말. 쫀쫀한. 이거 뭐예요? 흐르다, 흐르다. 자, 이거, 뭐, 보다는. 이렇게? 보다는. 오케이. 자, 이거 단어 됐죠? 또 해석 가볼게요. 자, 후딱 간다, 후딱. 자, 이거 끊으면 되잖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완벽한 시간을 하루 중에 가지고 있는데 그들이 느낄 때, 언제? 그들이 최고조에 있다고 느낄 때, 느끼는, 느끼는 이네, 여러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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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이거 꾸미는 거야. 그들이 생각하기에 그들이 최고조에 있다고 느끼는 시간이 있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오후든. 됐죠? 자, 우리 중 일부는 뭐다? 야행성 人間이고, 일부는 아침형 人間이고, 그리고 다른 애들은 어디에 있다? 그 사이에 있는데, 얘네들은 가장 활동적입니다. 뭐 하는 동안? 어, 낮 시간 동안, 오후 시간 동안. 어, 오후에요, 이거. 오후 시간, 어, 낮 시간. 아, 또 되겠구나. 자, 만약 너가 뭐 할 수 있다면, 어, 구성, 정리할 수 있다면 너의 하루를, 그리고 너의 일을 나눌 수 있다면 뭐 해라? 초점을 둬라. 뭐 하는데? 과제를 다루는데. 무슨 과제? 집중력을 요구하는 그날의 어, 최상의, 최고의 날에. 하지만 만약 너가 직면한 과제가, 이게 주어, 이거 문법 할 때 할게요. 너가 직면한 과제가 뭘 요구해? 창의성을 요구하고 뭘 요구해? 참신한 아이디어를 요구하면 최고다. 다루는 게 언제?
최악의, 시, 최악의 시간에. 만약 너가 early bird라면 명심해라. 너의 창의적인 일을 언제 해야 돼? 밤에. 그리고 얘도 반대로도 똑같다. 너의 몸과 정신이 덜 민감할 때, 언제보다? 너의 피크 타임보다 민- 덜 민감할 때 창의성이라는 영감이 일어나서 더 자유롭게 배회하는 걸 허락해 줍니다. 자, 다시 말해서 너의 정신 기계가 뭐 할 때? 느슨해졌을 때, 뭐 할 때보다? 어, 집중해서 서 있을 때보다 느슨했을 때 창의성이 뭐 한다? 샘솟는다. 이거는 여러분 지문 내용상 일단 문법하기 전에 이거 가지고 건들 수밖에 없어요. 차이가 나오잖아, 차이가. 차이가 일단 여러분 여기 however 나오죠. 어, 요거 순서 삽입으로 낼 수도 있고 실제로 이게 순서 문제인가 그랬, 삽입 문제가 그랬을 거야. 여기서 보시면 요 차이가 있다고. 뭔 차이가 있냐면 너가 집중력을 요구하는 일을 할 때 언제 해야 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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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잘해야 돼. 집중력을 요구하는 건 언제 한다? 최고의 시간. 집중력을 요구하는 건 최고의 시간에 해야 되고 반대로 창의성을 요구하는 건 언제 한다? 어, 이거 딱 요약문으로 내기 좋잖아. 요약으로 내기 좋다고 정리. 아니 서술형으로 물어보기도 좋고. 반대로 올라오지 말고. 창의성은 최악일 때고 집중력은 최고일 때 하는 겁니다. 어, 이거 해놓고 어법 정리 갑니다. 어법. 어법 갈게요. 자, 어법을 보시면 일단 여러분 이거 첫 번째 이거. 가, 아이씨, 관계부사예요. 관계부사. 관계부사. 최고조에 있다고 느끼는 시간. 관계부사. which 쓰면 안 된다. which 쓰지 마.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자, 내려와서 여러분 이거 기억나? 요거 보시면 이거 품사 뭐예요? 액티브. 이거 형용사 왜 쓴 줄 알아? 어, 이거 무슨 동사였다? 그렇지. 그게 나와야죠. 그렇죠. 감각동사 뒤니까 형용사 쓰는 거야. 바로 옆에 하나 더 있어. 이거 during. 무슨 뜻이야, during이? 어, 얘랑 라이벌이 있죠. 뭐예요? 어, while은 뒤에 뭐 나와야 돼? during은 뒤에? 그래. 여기다 while 쓰면 안 된다고. while 쓰면 안 돼. During 잘 기억해야 돼. During. During. 어. 그다음 내려와서 내려와서 따다 내려온다. 내려와서 이거 여러분 얘가 주어라 그랬죠? 얘가 동사예요.
요거 하시고, 요거 하시고, 어, 됐어. 됐어. 됐, 덜 민감할 때야, 덜 민감할 때. 이거 여러분 무슨 태입니까, 지금? 수동태. 자, 수- 이거 병렬도 하시고 수동태도 챙기고 여기까지. 더 자유롭게니까 이거는 ly 쓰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답 나올 만한 나올 만한 걸 다 정리해두면 문제될 게 없어. 자, 이거 여러분 분사하고 이거 집중해서 서 있을 때보다 서 있는 거니까 ing로 씁니다. ing. Standing. 서 있는 거보다. 그죠? 오케이. 됐어. 하나만 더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다른 문제 좀 풀게요. 삼십구 번 일단 가겠습니다. 삼십구 번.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뭐? 삼십구 번 없냐? 맨 마지막에 있는데, 야, 삼십구 번 헷갈리니까 그때 못해. 사십 번까지. 헷갈리니까. 사십 번부터 와봐. 사십 번부터. 아, 이거 나 이거 하면 안 되는구나. 녹화하고 있으니까. 자, 단어 빨리 할게요, 여러분. 이거 뭐였어? 동료. 여기서 달리다 아니야. 뭐였어? 실험하다. 사십 번입니다. 뭐야? 이거 본문에도 있었죠? 본문에도. 자, 뭐야? 저항하는 졸업생한테 뭐해? 기부. 자, 뭐야? 강조. 오케이. 뭐야?
교직원.
교직원. 됐어. 뭐야? 기부자. 동등하게 효과적인. 뭐야? 내키지 않는 비자발적인. 그죠? End up ing. 결국 ing 하다. 어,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뭐야? 결합시키다. 여기서 이거 뭐였어요? 그러나였어. 그러나. 그러나. 어. 그러나. 이거 여러분 한, 한 단어로 봐야겠죠? 이렇게? 뭐야? 합치다. 합치다. 그쵸? 어. 그 다음에 또 뭐 어려울 만한 거 뭐 있냐? 뭐 있죠? 뭐야? 청중, 뭐야? 회의적인 게 여러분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그 다음에 뭐야? 유발했다. 뭐야? 인식. 뭐야? 오케이, 뭐야? 아, 좋아, 좋아. 아, 이제 단어가 되니까 좀 편하네. 뭐야? 뭐야? 오케이. 됐고, 뭐예요? 이거, 이거 스펠링 조심해. 동시에, 이거 스펠링 왜 조심해야 돼? 야, 이거 이렇게 시작하는 거 있다고. Stimul. 이거 아니야? Simul이야, simul. Simul. 시뮬레이션. Simul. 스펠링 조심. 이거 여러분 한 단어. Was likely to 뭐였어? 어, 뭐야? 인지하다. 뭐야?
Intention. 의도. 의도. 됐죠? 자, 또 끊어서 해볼게요. 끊어서. 간다. 동료와 나는 빨리 할 테니까 잘 봐야 돼. 잘 끊어. 여러분 이거 똑같이 쌤이랑 똑같이 만들어야 돼. 쌤이랑 다 똑같이 만들어야 돼. 지문 다. 너네가 혼자 해도 이렇게 나와야 돼. 혼자 해도. 단어 정리 다 되고 끊는 거 다 되고 문법 정리 다 되고. 혼자 해도 이렇게. 동료와 나는 뭐 했다? 실험했는데 무슨 실험? 메시지를 테스트하는 실험인데 무슨 메시지냐면 의도, 어, 납득시키려는 의도. 뭘 납득시켜? 수천 명의 저항하는 졸업생이 뭐 하도록? 어, 기부하도록. 자, 한 메시지는 뭐 했다? 강조, 기회를 강조했어요. 잘할 수 있는 기회를. 자, 기부는 이익을 줍니다. 누구? 학생, 교수, 직원에게. 자, 다른 메시지는 기회를 강조했다. 느낌이 좋아, 기분이 좋아지는 거. 기부자는 즐겼습니다. 기부의 기쁨을 즐겼고요. 두 개의 메시지는 똑같이 어땠다? 효과적이었다. 두 케이스 다 육 점 오 퍼센트의 비자발적인 졸업생이 뭐 하게 됐어요? 기부. 오케이. 그리고 나서 우리는 그거를 뭐 했다? 결합했고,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가 하나보다 나으니까. 하지만 그랬다, 안 그랬다? 두 개 합쳤는데 안 좋았다였어. 자, 우리가 두 가지를 합쳤을 때 이 주는 기부율은 어떻게 됐다? 떨어졌다. 몇 퍼센트? 이거 뭐예요? 삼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거. 각각의 이유는 두 배 이상 뭐 했어? 효과적이었다. 뭐만큼? 결합된 거 두 개. 그러니까 결합된 두 개보다 각각의 이유가 두 배 더 효과적이었다. 자, 그 다음에 청중들은 이미 어땠다? 오케이. 자, 우리가 줄 때 그들에게 다양한 종류의 이유를 우리는 그들의 인식을 불러일으켰는데 무슨 인식이냐면 누군가 노력하고 있다고. 뭐 하려고? 그들을 설득하려고. 그리고 그들은 그들 자신을 뭐해? 지키려고 한다. 설득하려고 하니까 하기가 싫은 거야. 그냥 그런 거 여러분 있잖아. 너네도 맨날 한 십 분 있다 공부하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오셔가지고 야, 공부 안 하냐? 이러면은 갑자기 엄마가 시키는 것 같아서 공부하기 싫잖아. 약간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여기 옵니다. 요거 실험에서 무슨 실험? 위에 언급된 자, 두 가지 다른 이유가 기부하려는 두 가지 다른 이유가 동시에 주어졌을 때 청중들은 덜 뭐했다? 설득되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의도를 인지했어. 무슨 의도? 그들을 설득하려는 의도. 오케이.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것도 보면 차이가 있어. 맨 처음에 메시지 몇 개였다? 두 개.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 뭐야? 이거 the 꼭 붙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이유가 뭐가 다른지 또 구분하라고 너네한테 낼 수 있다고. 한 메시지는 뭐 하는 거였냐면 좋은 행동을 하는 메시지. 좋은 행동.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뭐 해지는 거야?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요 두 개였어요. 두 개. 자, 이거 여러분 어법 정리하고 문제만 풀 테니까 마지막 집중 좀 해봐. 이거 하고 빨리 문제 풀어야 돼, 우리. 자, 간다. 빨리 간다. 실험인데 무슨 실험? 하는 실험이잖아. ing 해야 돼. 하는 실험이고 메시지인데 무슨 메시지? 의도? 된. 이건 피피야. 어, 이거는 하는. 그리고 이거 여러분 팔 과에도 있었어요. 납득시키다. 일반 동사. 목적어 다음에 뭐 붙여? 어, to 꼭 붙여야 돼. 이거 꼭 붙여야 돼. 이거. 꼭 붙여. 자, 내려와서 이거 틀리지 않겠지? 좋은 거를 할 기회 이렇게 하는 거야. 기분이 좋아질 기회. 오케이. 내려오시고 내려오시고 여러분 이거 형용사입니다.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또 내려와서 end up ing 챙기고 자, 여기서 여러분 이거 가지고 또 장난친다고. 이거 가지고 뭐 didn't 이런 거 쓸 수 있는데 didn't 하면 안 돼. 두 가지 이유가 더 나을 어 결합했다. 두 가지 이유가 하나보다 낫기 때문에 비동사 받는 거야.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니까. 이거 이거 딴 거 건들면 didn't 쓰면 안 된다. 비동사 받는 거예요. 비동사. 앞에 비동사. 비동사. 됐어. 됐어. 내려와서 내려와서 이것도 여러분 해석 결합 된 이니까 피피로 써야 돼. 결합된 두 개. 좋아. 다 왔어. 기부할 이유입니다. 기부할 이유. 좋아. 다 왔어. 이 that 있죠? 이 that 우리 저번 저번 어법 때 많이 했어. 이 that이 무슨 that이냐면 어, 동격의 that이에요. 그러니까 뒷문장이 지금 어떠냐? 완전합니다. 동사, 목적어. 추상명사고 동격의 that. 이거 이거 뭐만 기억하면, 준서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이거 which로 못 바꾸는 것만 기억하면 돼. which로 썼으면 틀리는 거야. which나 what으로 썼으면 그거 기억하면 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언급 된이니까 피피입니다. 위에 언급된. 됐죠? 자, 이거 수동태야. 주다가 아니라 받았다. 받았다. 오케이. 자, because니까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죠? 어, 이렇게 여러분이 혼자 이걸 보고 공부하더라도 이렇게 떨어지게 이렇게 떨어지게 나와야 돼. 이렇게 단어 해석 끊기 문법 다 떨어지게. 됐어. 그럼 여러분 문제 풀 건데 그 두 번째 링 빨리 피셔가지고 두 번째 링 좀 풀게요. 두 번째 링 얼마 안